먹은 걸 모르고 있었어. 오, 가을가을해요 여러분. 가을가을해요. 와, 관보입니다. 오늘 먼저 거기 먼저 영상 포인트 또 왔어요. 오늘은 낮에 좀 해가 나가지고 수온이 조금 먼저보다 올라갔을 거라고 예상을 하고 왔습니다. 조과가 더 좋을 거라고 예상을 하고 왔는데 이게 또 낚시라는 게 모르죠 뭐. 이 동면터가 보니까 이제 건너편은 모래고 요 제 앞쪽에는 이제 암반 돌이 이렇게 많아요. 아주 그냥 저기 동면터로는 아주 손색이 없는 포인트래 가지고 여기 자주 오게 되네요. 일단은 요거 십육분의 일 온스. 가을에는 좀 가볍게 쓰는 게 조금 맞는 것 같아요, 저한테는. 근데 수심이 좀 깊은 데는 제가 약간 무겁게도 하는데 수심이 그렇게 깊진 않은 것 같아 가지고 이 인치 앵그러. 지금 시각을 한번 보자. 빠밤. 어, 다섯 시 사십사 분, 사십사 분, 사십오 분. 약간 위로, 약간 위로. 아, 웜 마음에 안 드네 이거. 웜이 마음에 안 들어. 얘는 회생 불가. 다시 앞으로 가라앉아, 가라앉아, 가라앉아. 저기가 딱 경계 같은데? 피딩이 여섯 시부터 또 예상해 보는데, 에이, 이동. 오늘도 약간씩 이동해 가면서 낚시해 볼게요. 아이고, 앞에다 누가 주낙을 놨어. 주낙 진짜 오랜만에 본다.
주낙이 끝에가 여기 떠다니다, 둥둥. 주낙이에요, 여러분. 주낙. 주낙에다 미꾸라지를 꼽아놨는데 이것이 신고하면 이거 걸리는 건데, 이거 누군지 몰라도. 어, 주낙은 어업 허가가 있어야지만 주낙을 놓을 수 있어요. 옛날에는 그런 법규가 없었는데 요즘에는 주낙이 마음대로 놓으면 안 돼요. 이게 또 입질이 안 오면 이게 웜이 자포됐을까? 웜꼬리가 액션이 덜 나오나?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저는. 웜에 대한 집착이 엄청 많아가지고 제가 웜의 그 액션, 자연스러운 액션, 웜을 진짜 엄청 바꿔줘요, 저는. 같은 웜이라도 액션이 틀리거든요, 조금씩. 이동해보자. 이동, 이동. 액션을 좀 크, 크게 줘보자. 폴링 액션을 좀 줘보자. 어두워져야 나오겠지 뭐. 따라오는 게 없어. 잘하면 아이 컨택 하겠는데 물이 맑아서. 없어, 없어. 없어. 지금 몇 시야? 이 분 전 여섯 시. 딱 시간이 됐는데. 시, 한 마리 붙들어와라, 실리콘. 일 좀 하자 오늘. 아, 오늘 좋은데 왜 날이? 물고기가 잡혀도 이렇게 훤할 때 잡혀야 영상미가 나오는데, 껌껌할 때 잡히면 뭐 시커매가지고. 얘네들이 이제는 진짜 깊은 데 모여 있더라고요. 한 마리 붙들어 올래? 땅. 아? 땅 때려줘. 히트! 아우, 말 잘 듣는다. 땅 때려져 했는데 한 마리 붙들었어요, 여러분. 우후후후후후 우후후후후 우후후후후. 한 마리 붙들었어요. 한 마리 붙들었어. 이자 한 마리. 이자 한 마리. 으.
한 대, 한 대 맞아야 되겠구만. 으쌰. 오, 잘 가. 딱 그 경계에 나오네. 모래와 이 암반 사이 경계, 거기에 딱 붙어 있어. 입질은 간사해요. 톡 아니면 꿀렁. 아주 수온 낮을 때 입질. 음. 우와, 피딩인가 보다. 우와, 이쁜 쏘가리 딱 위턱에 떡떡 받아 먹어요, 여러분. 씨알이 커졌네. 오, 이쁜 쏘가리. 아주 천천히 운영해야지만 나오는구나. 오, 뿅. 오야, 야, 니 일 잘한다, 야. 봄이나 가을 이제 저수온기 때는 너무 빠른 액션보다는 이렇게 천천히 천천히 액션 주는 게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한 땀 한 땀. 그리고 얘네가 어느 구역이 있으면 그 구역을 벗어나지가 않는 것 같아요. 이게 자기 나와바리에서, 어, 나와바리? 이거 이런 말 쓰면 안 되는데, 아무튼 자기, 자기 구역에서 웜이 지나가면 어느 정도 거리가 있으면 안 따라오더라고요. 이게 귀찮은 거지 뭐, 지들도. 자꾸 포인트를 조금씩 조금씩 옮겨가면서 이제 찾아가는 서비스, 찾아가는 서비스에다가 어느 포인트에 왔으면은 아주 그 포인트를 아주 디테일하게 지나치는 부분이 없을 정도로 이렇게 촘촘하게 탐색을 해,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좀 전에도 이제 약간 downstream 형식으로 스테이를 진짜 오래 주고 있는데 톡 하고 입질이 왔어요. 여기 애들은 패스. 두 마리 잡아내서 경계심이 좀 있을 것 같아. 약간 하류로 와서 여기서 또 한번 꼬셔내 보자. 이제 어두워진 것 같아요, 여러분. 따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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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와. 아우, 빨 살짝 까딱하는 입질. 그 참나. 약간 하류로 캐스팅. 뚫뚫뚫뚫뚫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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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다 가다 가다 내려가다가 하나 꼬셔. 못 꼬시는구나. 아우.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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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이러면 안 돼. 아까 그놈 같은데, 고자리인데. 맞는데, 괜찮은데, 바늘은. 바늘은 괜찮은데 왜 그래? 너무 정적인 낚시하는 것 같아. Minnow 캐스팅 해가지고 덜덜덜덜덜덜 손에 덜덜덜덜덜덜 느낌 있으면서 그냥 twitching 탁탁 주고 하면서 낚시를 해야지. 낚시가 졸린 낚시예요, 이게 지금. 하지만 또 이게 또 입질이 들어오면 톡 하고 입질이 들어와도 이게 뇌에는 진짜 땅 하는 느낌이 들거든요. 되게 센 대포알 같은 느낌이 딱 들거든요. 신경을 이 손에다가 감각을 다 쏟아붓고 있다가 그냥 톡 치면 깜짝깜짝 놀라지 뭐. 그 맛에 이제 쏘가리 낚시하는 거죠 뭐. 오. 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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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다. 요거 꺽지 같다. 꺽지 꺽지 한 마리다. 꺽선생. 쏘가리 옆집 사는 애. 쏘가리 옆집 사는 애. 어, 가서 일러 바쳐라 쏘가리한테. 쉿. 깔아앉아. 빨리 깔아앉아. 빨리 깔아앉아. 오늘도 로드는 엠 투, 엠 투 육삼이 유엘 때 도색한 겁니다.
입질 없어? 아이씨, 반응이 없지 왜? 씩 가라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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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앉아. 어우, 물이야 차다야. 물이 차고. 아우씨, 폴링 액션에, 아, 모르고 있었어. 아, 폴링 액션에 먹은 걸 먹은 걸 모르고 있었어. 거봐, 내가 뭘, 뭘, 모를, 모를 일도 있어. 이게 지금 아래턱에 먹었잖아요. 아래턱에 아래턱에 먹었어요. 으, 으차. 어우, 잘 가. 뿅. 폴링을 내가 오래 줬나 요번에? 근데 입질도 몰랐는데. 그러면 좀 폴링을 중간 정도? 아까의 중간? 오. 아, 요번엔 땅 때렸는데. 간만에 시게 때렸는데. 얘네들이 오늘 먹을 관심이 없나 봐요. 먹으려는 욕심을 갖고 있는 애들이 별로 없어. 폭발적인 피딩이 있는 게 아니고 띄엄띄엄 나오네. 포인트를 또 다른 곳을 또 탐색을 해봐야 되나.
한 마리 붙들어봐라. 여기 수심이 깊어가지고 좀 수심이 이 미터가 넘어요. 그래서 깊은 데는 삼 미터까지, 아니다, 이 점 오 미터? 조금 폴링을 오래 시켜야 될 것 같아요. 보기하고 틀려요. 그리고 이게 잔잔해 보이지만 그래도 유속이 조금씩 흐르고 있어요. 먼저 번에 봤을 때하고 영 딴판이네. 오늘 활성도가 떨어지면은 내일이나 모레쯤에 또 이게 폭발적인 입질이 올 수도 있어요. 저수온기 때는 그런 것 같아요. 오늘 못 잡았다고, 오늘 입질 없다고 포기하지 말고 한번 며칠을 한번 더 탐색해 보면 그 자리에서 이제 우당탕탕 하는 날이 또 오더라고요. 입질이 없을까? 지금 왜, 지금 몇 시인데? 여섯 시 오십 분. 여섯 시부터 지금 피딩이 온 걸로 예상했는데 여섯 시 오십 분이면 뭐 피딩 끝나가죠 뭐. 조금 높이 들어 올려 볼게요. 약간 어필할 수 있게. 깜짝 놀래가지고 또 얼떨결에 확 물어버릴 수도 있잖아. 먹을 마음은 없었는데 웜 때문에 화들짝 놀라가지고 승질나서 물어버릴 수도 있지. 아이 깜짝이야 그러면서 그냥 훅 삼켜라. 끌어올려 끌어올려. 아싸. 아, 톡 하고 채는 게. 오호 오호 오호. 와, 야, 야, 깜짝이야 하고 너 물어줬구나. 우후, 여러분 한 마리 또 붙들었어요. 우후, 한 마리 또 붙들었어요. 야, 이거 근데 바늘이 그냥 겉에 다 있네. 이거 잘 가? 좀 높이 들어 올리니까 반응했어. 빠르고 높이 들어오니까 반응했어요.
원태클로 지금 다 하고 있습니다. 지금 뭐 지금 이 웜 지그 헤드 한 개 가지고 계속 낚아내고 있어요. 똑같은 방식으로 액션 줘보자. 아까는 이게 안 먹혔는데. 오, 박쥐가 나타났다. 박쥐가 드디어 나타났어. 이것도 분간 잘해야지. 또 박쥐 입질인지 쏘가리 입질인지. 근데 뭐가 툭 치면 무조건 반사적으로 챔질을 하게 되니까 박쥐 입질이라고 챔질 안 할 수가 없어. 챔질하고 나서 또 느껴지는 거지. 이게 입질 없어. 이럴 땐 뭐 집에 가야지 뭐. 집에 가거나 minnow를 한번 바꿔서 해볼게요, 여러분. 혹시 모르니까. 와, 입김 나는 거 봐. 입김 나는 거 봐. 그냥 이거 이거 써? 얘는 떠 있진 않을 것 같은데. 이거 수심이 이 미터가 넘는데 이거 일 점 오 미터짜리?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스테이를 지금 오래 주고 있는데. 제 깐에는 오래 주는 거죠. 가자 가자 가자. 에이, 가자 가자. 아, 여러분 오늘 낚시 여기까지 할게요. 오늘도 minnow 실패다. 아, minnow, minnow, 나 minnow를 좀 더 주머니에 넣어놔야 되겠다, 내일은. 진짜. 오늘도 minnow 실패. 아무튼 오늘도 몇 마리 잡았나? 모르겠네. 대여섯 마리 잡았나? 아무튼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지막 시즌인데 이제 막바지인데 여러분도 덩어리 손맛 좀 많이 보십시오. 어, 아직 쏘가리 끝날 때까지는 아직 멀었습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빠밤.